자, 이번엔 정 20면체가 있었는데 이 꼭지점을 뭐 했대? 깎아서 오른쪽에 축구공 모양의 다면체를 만들었습니다. 자, 면, 모서리, 꼭점 개수를 구하래요. 자, 우리 뭐부터? 정 20면체죠. 자, 정 20면체 면 꼭모부터 볼게요. 자, 면이고요. 꼭지점, 모서리가 되죠. 자, 면은 20면체니까 20이 될 거고 꼭지점은 12면체와 자리가 바뀌니까 12가 될 거고요. 자, 모서리는 면에다 꼭점 더한 거에서 1을 빼니까 30이 되죠. 자, 그럼 먼저 면의 개수 볼게요. 자, 면은 어떻게 됐다? 아, 한 면이 아니라 지금 여기가 잘려서 꼭지점 하나당 면이 하나씩 늘어났습니다. 자, 면이죠. 자, 면은 원래 20개가 있었는데 꼭지점 몇 개? 12개만큼 면이 생겨버렸으니까 면의 개수는 32가 돼요. 자, 두 번째 모서리입니다. 자, 모서리는 원래 몇 개가 있었죠? 자, 30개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꼭점 개수만큼 몇 개씩 늘어났어? 5개. 근데 꼭점이 몇 개? 12개가 있으니까 몇 개가 늘어난 거죠? 60개가 늘어났죠. 따라서 모서리 개수는 90개가 됩니다. 자, 마지막 꼭지점입니다. 자, 우리 꼭지점. 자, 꼭지점은 한번 볼까? 하나가 없어지고 몇 개가 생겼죠? 5개가 생겼습니다. 다시 말하면 있던 거에 4개가 추가가 돼요. 자, 원래 몇 개? 12개인데, 자, 여기에 얘가 없어지고 5개가 됐다는 소리는, 아, 우리 한 꼭지점당 몇 개씩? 4개씩 늘어나게 됐으니까 48이 되죠. 따라서 꼭점 개수는 얼마가 된다? 60개가 되는 겁니다.